폭식 인베이더 사성 공격이 특수공격 발사수 증가인데 어디가 어떻게 증가하나 한번 볼까요? 자, 둥둥, 예, 한 번 더, 둥둥, 한 번 더, 한 번 더 튕기는데 그러면 좀 더, 예, 사정이 나아지겠네요. 라그네인 같은 경우는 왠지 모르겠지만, 예, 보스급인데 사성에 그 풀템을 요구를 안 하네요. 루츠마즈는 요구하던데. 근데 또 바나나가 다 떨어졌지. Super grenade farming 해야 되는데 여기서 나온대요. 이거 좀 밀어볼까요? 그럼 겸사겸사 엘리트 밀다가 만 거 좀 더 밀어보겠습니다. 칼로 탱크 부수는 미친놈들. 칼로 어떻게 탱크를 부수죠? 와, 발칸이다. 여기선 진이 나오네요. 진이 혼자 나와봤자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저 미니 캐터필러가 원래 저렇게 구더기를 소환했나? 넉백되면 죽을 때도 구더기 소환하네? 왠지 모르겠지만 진도 체력 재생을 얻은 것 같네요. 제가 체력 재생을 왜 얻지? 그냥 어떻게든 버텨가지고 빅시엘을 빨리 소환하면 이기네. 아트는 막 저렇게 박격포를 소환하는데 별건 없어 보이네. 그냥 순식간에 뒤지는데. 박격포가 아프냐 하면 그것도 아니고 아트는 약한데. 배터리. 지금 엘리트를 프랑스까지 밀 수 있는 건가? 그런 걸로 보이거든요. 그 이후로 가려면 모든 스테이지 클리어해야 되고 밀 수 있는 거 맞네. 여긴 막, 예, 엘리트 미라 시리즈네요. 나는 근데 왜 저 체리엇을 얻을 수가 없는 거지? 체리엇 설마 그 900메달 뽑기에서 얻을 수 있는 건가? 후 heavy machine gun을 두 개나 얻었어요. Grenade 얻어야 되는데 근데. Level up. MSP가 1000만을 찍었네. 9999만 9999가 최대 초기 MSP인가? Grenade 얻었고요. 근데 grenade를 또 필요하네. Grenade를 얻어왔더니만. 대형 heavy machine gun도 또 필요하고. 다 얻어왔습니다. 이제 됐습니까? 와, 다 있다. 어시스트 찍었네요. 특수공격 발사수 증가, 뭐 레이저 쏘는 시간이 증가했겠죠.
예, 참 오랫동안 쏘는데 근데 예, 그냥 쏘는 게 제자리에서만 쏴가지고 오히려 증가하는 게 더 안 좋을 수도 있는데 기른 힘이 차고 넘치지 않나. 우주군 25.5% 체력 증가, 루츠마즈도 찍어야겠어요. 확실하게 해야지. 근데 개 힘들다. 와, 템 파밍 하니까 레벨업이 아주 쫙쫙 되는군요. 이놈의 grenade 왜 이렇게 많이 먹는 거야? 방금도 먹어놓고 또 달라고. 이 말이 돼? 이제 됐습니까? 이거 회피 확률이 레벨업을 했는데 안 오른 것 같은데 이게 기분 탓 아니죠? 레벨을 올렸는데 아무것도 안 오른 것 같은데 뭐지? 뭘까? 가자. 결실을 맺을 때 다 지금이야말로 노가다의 결실 보여주자고. 얼마나 강해졌는지. 이 정도는 버티고. 거의 뻥. 아이고, 인베이더는 격파시 공격도 있는데 저게 원래 있었나? 스킬을 찍으면서 생긴 건가 알게 모르게. 격파시 공격이 언제 생긴다는 말은 없었거든. 전선 확보. 전선 확보. 아, 저게 회피 공격이구나. 회피 공격으로 뇌에서 빔을 발사하는데 근데 순식간에 뒤져버렸어요. 전선 확보 실패했어. 회피가 5%인 것 치고는 되게 잘하는 것 같은데 회피를. 그 표기만 5%이고 실제로는 올라간 건가? 근데 또 답이 없는데요. 기지가 먼저 터지겠는데? 저 너무 아파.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아, 나 망했어요. 아니, 아직 안 망했어. 계속 밀어내. 아니야, 망했어. 베이스 업글까지 하고 온다. 서포터 업글도 한다. 보여줘라 폭베이더.
아이, 뭐 보니까 저 빅시의 특공 폭발 모션 원래 다른 유닛이 쓰던, 그러니까 저 폭발 이펙트 있잖아요. 다른 유닛이 쓰던 이펙트였는데 그놈 이름이 뭐였더라? 고댕군 유닛이었. 고댕군 그 열차 유닛 새로 찍은 유닛 그거였어요. 걔가 쓰던 그 이펙트입니다. 그 생놀이 빌드 옵스 보스였는데 개뻘짓하는 라그네. 퇴장. 뻘짓마다가 퇴장. 이길 수 있나? 전선 확보 많이 했거든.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결실을 맺었어. 저 엘리시온이 한때는 네, 쟤도 악명 되게 높은 애였는데 굉장히 굉장히 악명이 높은 애였거든요. 근데 뭐 별거 아니고, 엘리시온은 별거 아니고 저 고스트 셰이가 문제였어. 아이고 진짜 이거 하나 깰라고 지금. 아이고 메탈리어. 여기도 원래 얘는 에고보스 아니잖아. 얘도 여기 원래 누구 있었어? 누락된 에고보스도 많고 갈마뉴, 녹색 민콩게. 여기도 근본 유닛이 별로 없네요. 문제가 이대로 가야 되나? 이게 단데요. 갈마뉴는 또 체력이 왜 이렇게 낮아? 만능장갑밖에 없는데 얘 체력 왜 이렇게 낮죠? AP는 개 높은데. 저도 이상한데. 그 외 세력도 한번 막힐 것 같은데. 거벌레가 돌진은 되게 센데 돌진 이후 돌진을 하면 돌진 다 하면 그 다음에 할 게 없어요. 돌진 원투. 갈마뉴 왜 저렇게 멀리서 쏘나? 여긴 에메랄드 터틀이네요. 드디어 나오는 이 부금. 아까 메탈리어랑 싸울 때 나왔어야 했던 거 아닌가? 메탈슬러그 5 보스 부금. 근데 보스는 얘 원래 재생 달려있잖아요? 재생 안 하나? 재생하면 개사기 아닙니까? 참. 갈마니 움직이는 게 보이네요. 리커버리 있으니까. 재생 안 하는 것 같죠? 보스가 재생하면 안 되지. 5장까지는 일단 무난하게 깼는데 6장 어비스 프톨레마이크, 아예 프톨레마이오스. 미친, 저게 잡몹으로 나오네 갑자기. 바로 전 보스가 그냥 잡몹으로 나오네. 얘는 재생하겠죠. 예, 재생하네요.
네 맞아요. 저 어비스가 그 사악의 화신 낫 패턴을 쓰는데 이름이 게오그라피아였나? 근데 이 에메랄드 터틀에서 막힐 것 같은데 얘 못 죽이는데요. 죽일 놈이 없는데. 화력이 없는데요. 화력이 폭망이라 가지고 여기 지금 딜러가 없어요. 어쩌라고. 딜러가 없는데. 하 참네. 예상대로 여기서 막히는구만. 뭐 그나마 아마데우스 로봇이 딜러인가? 저를 딜러로 볼 수 있나? 도답. 무슨 에메랄드 터틀 이렇게 많이 보내면 어쩌라는 거야. 이거 버리고 연구원. 진짜 여긴 유닛이 진짜 없는데. 이 프톨레마이크 이상으로 없는 것 같은데요, 유닛이. 일단 서포터 열어주고 스킬. 또 네, 너무나도 뜬금없이 대민콩게씨가, 녹색 대민콩게씨가 어시스트 스킬을 가지고 있네요. 올려야겠지. 근데 또 수박하고 인형이 또 나를 가로막는군. 이제 그만, 제발 그만해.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자, 수박 나온 기념으로다가 중간결산 시간입니다. 어시스트를 가지고 있는 중형민 콩게 삼성 달았고요. 어시스트 개방, 여긴 또 없는 게 많네요. 저도 달아줘야 되나? 영상 보시는 분들은 당연히 모르시겠지만, 네, 제가 또 아이템을 좀 많이 캐왔거든요. 다른 유닛들 거. 그래서 좀 올릴 수 있게 되었어요. 막 물고기하고 super grenade, 막 이 인형 이것도 캐오고 막 그랬는데요. 여긴 삼성이 부족하네요. HP 증가, 무장 강화. 그리고 보니까 내 아이템 파밍 계속하다 보니까 또 레벨업 했어요. 34레벨 됐는데 아마데우스 1성 비거리 증가, 2성 뭐였지? 닫아버렸네. 고속장전, 특공봉쇄, jamming. 여긴 대형 레이저가 없고 보석이 없네요. 아마데우스 로봇과 함께 원딜러를 담당하고 있는 연구원의 보석이 없군요. 보석, 그리고 곰탱이. 얘는 고기가 없네요. 오케이. 양념게장 민콩게. 원거리 공격 맞으면 디버프, 공격력 감소. 얘는 또 grenade가 없네요. 오케이. 근데 얘는 뭐, 예, 원거리 공격 이거 공격 위력 감소 용도로 쓸 거라서 더 이상 강화 안 해도 될지도. 총이 다 떨어졌어. 얘도 다 떨어지는구나. 권총. 거벌레도 지금 예, 권총이 없어가지고 강화를 못하네. 이만큼 강해졌는데요. 어디 한번 볼까요?
어찌 되려는가. 이 상태로 싸우면 땅커 원딜러들. 아이고, 저 양념게장은 특공 쓰면 안 되는데. 근데 그 미세컨이 좀 힘든데. 말마뉴. 오, 에메랄드 터틀 터트렸어요. 이전에 터트린 적 있었던데. 아이고. 오, 되는데. 이 정도로도. 뿡. 이 양념게장은 그냥 원거리에만 디버프 묻어있으면 그냥 원거리형으로 완전 가버릴 것이지 왜 애매하게 특공에 돌진이 붙어있어가지고. 근데 깼네요. 깼는데요? 와우. 이 정도만 강화해도 깨는구만. 중간 계산만 하려 했는데 최종 계산을 해버렸네요. 이로써 6장을 다 클리어하게 되었고 캐나다가 오픈 되었습니다. 마도카를 좀 강화하고 싶은데 마도카가 결국 내 고민형하고 수박을 처먹는군요. 내가 방금 구해왔는데 이제 근데 플라잉 쉘트도 내 사성 달 수 있거든요. Two heavy machine gun 들고 와가지고. 근데 과일하고 또 저 대형 heavy machine gun이 없어요. 또 아이템 파밍 시간이다. 마도카 삼성. 나 이거 삼성 이거 스턴인 줄 알았는데 공격 위력 감소였네. 그랬었나? 이때까지 이거 강화도 안 하고 있었어요. 저 다른 것들. Two machine gun이 한 개밖에 없는데 마도카도 two machine gun을 처먹네? 새둥지 얻어야 되는데 여기서 새둥지가 나오네요. 여기 한번 열어볼까? 강화 솔데로카 여전히 안 움직임. 에이, 레벨이 높아져서 이거 봉인 시간도 길어졌어요. 막 아문생까지 나오고. 아, 나 진짜 유닛을 뽑을 틈을 안 주는데. 아씨, 유닛 봉인 좀 풀렸다 하면 바로 봉인 걸어보는데 이거 뭐죠?
아니, 봉인을 계속 거는데 이 보스를 때리면은 예, 서포터가 그 쿨 초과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얘 리커버리 쓰나? 하지만 이긴다. 둥지 떴고요. Two machine gun도 바로 떴네요. 좋습니다. 이 리커버리도 아닌데 왜 이렇게 서포터를 난사해야 되는 거야? 고기까지 구해왔다. 이제 됐냐? 회복 수가 증가한다는데 범위는 그대로인가? 범위가 그대로인가? 잘 모르겠어요. 늘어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힐량 구린 건 여전한데요. 뭐 얼마나 회복이 되길래. 한 10번? 두 배 늘어난 것 같은데요? 그럼 뭐 총 얼마나 회복시켜주는 거냐? 대략 500인데 500이 10번이니까 5000? 5001이면 뭐 문에 난 건가? 그래도 한 1만은 회복시켜줘야 될 것 같아. 쉘트 지금 4성을 앞두고 있습니다. 4성 업그레이드 전에는 저러한데 4성 하면은 예, 네 곳에서 다 뿜어 나오게 되죠. 운석이 나오는 양이 2배. 튼튼해지기도 많이 튼튼해졌고 이제 빅CA만 남았네요. 얘도 새 둥지하고 또 two machine gun 또 배러. 근데 two machine gun farming 많이 빡센, two machine gun farming이 제일 빡센 것 같은데 지금? 나중에 할까? 지금 당장 급한 것 같지도 않은데 일단 좀 강화 때리고 스토리나 좀 밀어야겠습니다. 파밍 이제 좀 그만하고. 자, 됐죠. 드디어 스탠다드를 미는구만. 약해 빠졌어. 아직 아이고, 뭐 알렌 오닐 언급하는 거 보니까 뭐 여기 보스는 알렌 오닐인가? 이거 메탈슬러그 4 아닌가 배경. 그쵸? 메슬 4인데 이건 뭐 모덴군 우주군 연합인가? 여기 맵 아이콘은 모덴군인데 자꾸 우주군이 껴있네요. 여긴 아예 이제 우주군이 더 많은데. 근데 왜 이렇게 쉬워? 그리고 포어는 왜 자꾸 들어가 있는 거야? <laughs> 이전부터 포어는 왜 자꾸 들어가 있는 거야 도대체가? 포어가 대체 뭔 상관인데? 보스까지 왔네요 순식간에. 여긴 빅존이구만.
모덴군이랑 싸우고 있던 거 아니었나? 얘들은 아마데우스군인데요. 빅존이랑 저 뭐, 예, 갑자기 알마가 등장해가지고는 뭐 인사를 나누더니만 갑자기 싸우는가 본데요. 오, 메셀사 보스 부금 드디어 나오는군요. 이로써 예, 각각 시리즈의 보스 브금은 대략 다 나온 것 같은데, 근데 좀 세부적으로 안 나온 게 있긴 한데 라인을 너무 길게 제공해주는 거 아닌가? 지가 짐승인 줄 아는 미친인가? 아이고, 근데 무슨 알렌이 있어. 아이씨, 이거 싫어. 알렌이 벌써 뒤지냐? 저 알마가 많이 센가? 이렇게 씨. 가세요. 그냥 말 그대로 스토리를 매끄럽게 전개시키기 위해서 캐릭터가 있는 게 아니고, 예, 캐릭터 우겨 넣으려고 스토리를 짠 그런 느낌이 팍팍 나네요. 안 봐도 뻔하죠. 반피되면 예, 가면 벗겨지고 별 그냥 외형 차이만 있을 텐데, 근데 성능 차이는 없고. 야, 어이, 뜨끔뜨끔뜨끔.